뒤안에서 소리 없이 자라던 머위가 어느새 이렇게 커버렸네요. 해마다 이맘때면 해먹어야 하는 음식 머윗대깨탕을 해볼게요. 머위를 일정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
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되는 문자 샵 일공사오 무료인 이비에스 라디오에 반디로 보내주세요. 오천만의 변호인은 라디오와 반디 앱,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.
끓는 물에 소금을 넣어주고 굵은 줄기 먼저 데쳐주세요. 잠시 후 나머지 줄기도 넣어 오 분 정도 데쳐냅니다. 한번 데쳐 찬물에 헹군 머위는 이렇게 껍질이 잘 벗겨진답니다. 머위대는 물에 한 시간 정도 담가둬야 특유의 쌉싸래한 맛이 줄어듭니다. 그런 뒤 소쿠리에 건져 물기를 빼주세요. 들깨를 갈 때 불린 찹쌀을 조금 넣어주면 들깨즙이 걸쭉하고 더 부드러워져요.
거칠게 갈아 고운 체에 내려줘야 부드럽고 크리미한 식감의 깨탕이 됩니다. 오늘은 한 끼 식사로 할 수 있도록 찹쌀새알도 넣어보려 합니다. 반죽을 잘 뭉쳐준 뒤 조금씩 떼어 새알을 만들어 보세요. 팬에 생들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과 다진 파로 향을 내준 뒤 물기를 뺀 머윗대를 넣어 볶아줍니다. 고운 소금으로 간을 하고 볶다가 다신물을 조금 부어 나른해질 때까지 익혀줍니다. 이제 들깨즙을 부어 끓여주세요. 이대로도 맛있지만 새알심을 퐁당 한 끼 식사로 딱 좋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액젓을 조금 넣어보세요. 갑자기 감칠맛이 확 살아난답니다.
이렇게 걸쭉하고 크리미한 머윗대깨탕은 이 계절이 가기 전에 꼭 먹어야 하는 초여름 보양식입니다. 이렇게 조리 방법을 조금 바꿔서 한 끼 식사로 즐겨보세요. 꽃이 피고 지고 이렇게 봄날은 갑니다. 오늘도 무사하신지요? 맛있는 식사하시고 건강하세요.